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도요, 언젠가는 다 떠나갑니다. 이번에 우리 유순희 권사님 협착증 때문에 이 병원에 입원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전도사님이 나오다 보니까 어떤 다른 모르는 할머니가 이렇게 부러운 모습으로 보더라는 거죠. 왜? 자녀들이 찾아오질 않는 거예요. 나이가 들고 늙고 병들으니까 찾아오질 않는 거예요. 근데 와서 교회 전도사님이지만 와서 그 권사님을 섬기고 옆에서 하는 걸 보면서 그래 부러워서 손 한번 만져보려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죽음이 찾아올 때에 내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식, 친구, 세상의 돈, 권력, 명예 다 떠나갑니다. 다 놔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얘기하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은 오늘 그렇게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자격 없고 다 각기 제 길로 갔던 우리들을 향해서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그러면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좀 이걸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 말씀 준비하면서 은혜를 다 받았어요. 막 말씀 준비하면서 혼자서 엉엉 울면서 막 떨었어요. 아, 이렇구나. 이런 인생이구나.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데 이 은혜를 좀 깨닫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많고 적고 높고 낮고 이런 인생 말고, 그것 때문에 울고 있는 이 인생 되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깨닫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하며 나가십시다. 두 손 앞으로 내밀어 보시고,
슬픈 마음 있는 자, 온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다시 한번 하십시다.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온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두 손 높이 드십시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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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의 아멘. 예수의 이름은 이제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슬픈 마음에 있는 사람, 몸과 영혼이 병든 사람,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은 누구도 올바른 길을 가고 있기에 우리가 예수를 따라간 게 아니에요. 다 버리고 제각길로 갔던 사람들, 아수와 같은 사람이고 탕자와 같고 사마리아 여인과 같고 사울과 같은 야곱과 같았던 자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중단하지 않아요. 저들이 각기 제 길로 갔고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갔기에 저들을 버려버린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임마누엘의 은혜는 진행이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여러분에게 조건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어떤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끝까지 천국 가는 날까지 여러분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두 손 높이 드시고 하나님 남은 인생 이 성탄절에 이 임마누엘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여호와 나의 하나님 은혜를 받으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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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하나님 성도들 오늘 하나님 귀한 성탄에 하나님이 하나님 임마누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이름 예수, 능력의 이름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역사가 하나님 탄생할 줄 믿습니다. 기적 중에 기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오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를 부르는 역사, 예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구원의 역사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병들고 지친 가운데 모두가 영혼이 하나님 지쳐있는 성도들 하나님이 일어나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예수 이름을 붙들고 주여 일어나는 놀라운 결과가 하나님 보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 성탄 오늘 하나님 모두에게 임마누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능력은 하나님 아버지 초전으로 아들을 아버지 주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남은 인생 그렇게 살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